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저희 에어몰 가게를 직접 찾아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근처까지는 잘 오시는데 어, 매장을 찾기가 좀 힘들다고 하셔서 어, 오는 방법을 제가 동영상으로 아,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어, 서울 강동구 쪽에서 어, 서하남, 어, 하남 쪽으로 이동 중입니다. 자, 어, 강동구 쪽에서 오시는 분들은 지금 하남 쪽으로 직접 이렇게 오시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외곽 순환도로를 타고 오시는 그 경기도 안양이나 성남 쪽, 용인 쪽, 수원 쪽에서 오시는 분들은 아마 상일 아이씨에서 빠지실 거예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강남 쪽이나 강북 쪽에서 오시는 분들도 올림픽 대교를 타고 오시면은 아마 상일 아이씨에서 빠지실 겁니다. 자, 상일 아이씨에서 빠져서 그 다음부터 아마 자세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마 내비를 찍고 오시면요, 근처까지는 다 안내를 하실 거예요. 아마 거기서부터는 음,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아마 근처까지는 무난하게 오실 것 같고요.
오백 미터 앞 지하차도 옆길입니다. 이어서 오백칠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자, 오른쪽으로 빠지시면 대전이겠죠. 아마 강동구 쪽에서 오신 분들은.
삼백 미터 앞 지하차도 옆길입니다.
자, 지하차도로 빠지지 말고요.
이어서 오백칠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자, 오른쪽으로 붙여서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지하차도 옆길입니다. 이어서 오백칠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오백 미터 앞 황산교차로에서 미사 방면 좌회전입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좌측으로 붙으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좌측에 건물이 크게 보이는데요. 자, 이 건물을 끼고 아마 좌회전할 거예요. 이 건물을 끼고, 그러니까 좌회전해서 좌측에 바짝 붙이면 좋습니다.
삼백 미터 앞 황산교차로에서 미사 방면 좌회전입니다.
자, 황산교차로에서 미사 방면으로 좌회전. 자, 좌회전 깜빡이를 넣으시고, 자, 중앙은 버스 전용 차로이기 때문에 자, 파란선 전까지만 좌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바짝 붙여주세요. 자, 자, 여기서 좌회전을 하면 됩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삼백 미터 앞 미사 강변도시 이십이, 이십삼 단지 방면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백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자, 내비를 어, 찍고 오시면 자, 자, 근처까지는 안내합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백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이백삼십 미터 우회전입니다.
자, 여기 건물 앞에서 좌회전 하시는 겁니다. 자, 오른쪽 건물이 미사 테스타타워 목적지예요. 근데 저희가 에어몰 가기 위해서 정문을 이용하지 않고 후문을 이용할 거예요. 후문에서 가깝거든요. 자, 여기 우측에 보면 후문이라고 써 있습니다. 자, 우측에 이렇게 후문이라고 써 있죠. 자, 이쪽으로 그냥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건물을 끼고 좌회전하면 정문인데요. 거기에서는 한 층 내려와야 되기 때문에 바로 후문 쪽으로 이렇게 내려오시면 약간 반지하, 여기가 지하 일 층이에요. 자, 지하 일 층으로 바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한 백 미터만 직진, 네, 백 미터만 쭉 직진하시면 정면에 빨간색이 보이고, 여기 좌측에 보시면 좌측이 바로 저희 에어몰입니다. 예, 좌측이 바로 에어몰이에요. 네, 이렇게 오시면 됩니다.